그들은 쏘니에게 뭐 하려는 거죠? 김민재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린 후에 광경에 놀라 말을 잃었습니다. 내슈빌의 잔디 위에서 손흥민은 갑작스럽게 멕시코 선수들에 의해 둘러싸여 단단한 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얼굴은 지쳐서 붉어졌고 검정과 노란색 유니폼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찰나의 순간에 경기 후 가라앉았던 분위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대 이로 경기는 끝났지만 경기장에서는 아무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관중의 환호는 줄어들고 카메라 렌즈는 선수들 쪽으로 계속해서 향했습니다. 붉은 유니폼을 입은 동료들은 멀리 서서 불안한 눈빛을 드러냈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수많은 충돌을 경험한 김민재는 그 순간 갈등이 터질 가능성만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손흥민은 둘러싸여 있었고 멕시코 선수들이 주위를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한국팀과 수백만 팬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호함은 짧은 몇 초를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바로 스포킹티비와 함께 알아보세요. 내슈빌에서 열린 한국과 멕시코의 경기는 이 대 이로 종료되었지만 경기장의 긴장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팀은 구십 분간의 격동적인 경기를 치렀습니다. 멕시코는 이십이 분에 라울 히메네스의 골로 앞서갔고 손흥민은 후반전에 투입되어 강력한 슛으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오현규는 이강인의 정교한 어시스트를 받아 이 대 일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러나 추가 시간에 산티아고 히메네스가 완벽한 곡선을 그리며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았습니다. 그 슛은 붉은 유니폼 선수들의 뜨거운 기쁨을 단칼에 찔렀습니다. 한국 관중의 환호는 잦아들었고 멕시코 관중석은 폭발했습니다. 손흥민의 얼굴에는 숨가쁜 추격전의 피로가 남아있었지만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천천히 중앙원으로 걸어가 관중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멕시코 선수들은 관중과의 기쁨의 순간을 뒤로하고 대신 손흥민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그리고 검정과 노란색 유니폼의 선수들이 다가와 원을 좁혀갔습니다. 멀리서 이를 지켜보던 김민재는 즉시 경계심을 가졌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원치 않는 충돌이 발생하려는 건가? 경기는 끝났고 심판의 휘슬은 울렸지만 경기장의 분위기는 가장 뜨거웠던 순간보다 더 무거워졌습니다. 관중석의 시선은 한점으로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자들은 카메라를 돌렸고 다른 우리 선수들은 발이 묶인 듯 서서 달려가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모호한 순간에 붙잡힌 듯 했습니다. 이것이 원치 않는 충돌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상황일까요? 내슈빌에서 열린 이 대 이 무승부 경기 후 기자회견장은 김민재에게 던져진 첫 질문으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손흥민이 경기 종료 후 멕시코 선수들에게 둘러싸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상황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김민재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놀란 듯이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순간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경기가 막 끝났고 저는 막판 실점에 아쉬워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개를 들어보니 전혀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멕시코 팀 거의 전원이 경기장에 있던 열한 명과 벤치에 있던 선수들까지 동시에 쏘니를 향해 다가가더군요. 그들은 원을 이루며 쏘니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그들은 쏘니에게 뭐 하려는 거지, 무슨 긴장감이 터질 것인가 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죠.
그는 잠시 멈추고 마치 기억을 더듬는 듯 아래로 시선을 내렸습니다. 그때의 소리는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관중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제 동료들은 멀리 떨어져 있었으며 저는 스페인어로 외치는 소리와 잔디 위에 울리는 발소리만 들렸습니다. 모든 것이 급박하게 진행됐고 소니는 그 한가운데에 서서 후반전의 열기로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경기를 하면서 경기 후 충돌이 발생하는 장면을 많이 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 기자가 말을 끊고 물었습니다. 그럼 가까이 가서 무엇을 발견했나요? 김민재는 웃음을 터뜨리며 더 넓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저는 충돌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일이 아니었죠. 오히려 멕시코 선수들 열한 명 모두 소니와 악수하고 유니폼을 교환하고 기념사진을 찍고 싶어 했어요. 그들은 압박하려고 모인 게 아니라 존경을 표현하려고 모인 거였죠. 그 광경을 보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솔직히 말해서 약간 질투가 났어요. 김민재는 마이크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소니는 믿을 수 없는 슛으로 동점을 만들고 추가 골에도 기여했어요. 하지만 저를 더 놀라게 한 것은 경기 후의 장면이었어요. 상대 팀 선수들, 주전부터 벤치까지 그를 글로벌 스타로 여기는 모습이었죠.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언제가 되면 나도 저렇게 둘러싸일 수 있을까? 저는 수비수고 제 역할은 다르지만 사실 그 장면이 질투가 났어요. 왜냐하면 소니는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롤모델이니까요. 그는 말을 마치며 눈에는 자랑스러움과 유머가 섞여 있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놀랐어요. 그들이 소니에게 무슨 일을 하려는 줄 알았죠. 하지만 상황을 이해하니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 그들은 소니를 공격하려는 게 아니었구나. 그저 그와 함께 추억을 남기고 싶었던 거였죠. 정말로 질투가 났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웃음으로 가득 찼지만 아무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의 이야기 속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상대조차 멈추고 둘러싸며 경외하는 상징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을 둘러싼 멕시코 선수 열한 명의 장면은 기자회견장에서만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국제 언론에도 빠르게 퍼졌습니다. 몇 시간 만에 여러 주요 언론이 이 사건을 손흥민의 특별한 매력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로 다루었습니다. 멕시코의 레코드지는 우리는 체포한 것이 아니라 축하하기 위해 둘러쌌다. 손흥민은 모든 멕시코 수비수가 두려워하는 선수다. 경기가 끝난 후 그들이 원하는 유일한 것은 그와의 추억이었다라고 썼습니다. 또 다른 사설은 그를 불가침이라고 부르며 손흥민의 존재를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남미의 스타들과 비교했습니다. 손흥민이 오랫동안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영국에서는 더 가디언이 그 순간은 한 골 이상을 의미한다. 그것은 상대방의 인정이다. 손흥민은 단지 한국의 자부심이 아니라 이미 세계적인 상징이다라고 논평했습니다. 동시에 스카이스포츠는 멕시코가 손흥민을 둘러싼 장면을 재방송하며 리스펙라는 짧은 제목을 달았습니다. 남미의 아르헨티나 올레지는 전설적인 선수들만이 그런 대우를 받을 수 있다. 멕시코가 패배하든 무승부를 기록하든 중요한 것은 그들이 손흥민이 다른 수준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경기가 열린 북미에서도 언론은 이를 강력히 다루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팬들은 손흥민을 보기 위해 내슈빌에 왔다.
그러나 멕시코 선수들조차 그와의 순간을 위해 몰려들었을 때 손흥민의 브랜드 가치는 두 배로 확증되었다고 논평했습니다. 미국과 멕시코의 팬들도 그 순간을 경기 후 가장 뜨거운 주제로 만들었습니다. 지오디스 파크의 관중석에서 많은 미국 팬들은 손흥민이 둘러싸인 장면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싸움이 벌어질 줄 알았어요. 하지만 몇 초 후 멕시코 선수들이 손흥민과 유니폼을 바꾸려고 경쟁하는 것을 보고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죠. 한 미국 팬은 레딧에 이것은 아시아나 유럽 축구가 아니라 글로벌 축구입니다. 사람들은 경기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손흥민을 보기 위해 내슈빌에 온 겁니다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멕시코에서도 감정이 가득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한 오랜 팬은 트위터에 우리는 라울 히메네스와 산티아고 히메네스의 골을 봤지만 경기 후에는 모두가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게 차이입니다라고 썼습니다. 경기장에서 멕시코 팬들은 손흥민이 경기장을 떠날 때 소니라는 이름을 외쳤고 우리도 선수들처럼 추억을 원한다는 설명과 함께 영상을 올렸습니다. 멕시코 커뮤니티 내에서도 자부심과 질투가 섞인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손흥민은 엘트리 유니폼을 입었으면 하는 선수입니다. 이런 댓글들은 수천 번 공유되며 구십 분 경기 시간을 넘어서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관중석에서부터 멕시코 팬들의 마음까지 손흥민은 친선 경기를 문화적 축구 이벤트로 변모시켰습니다. 관중들은 단순히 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스타에 대한 경의를 목격했습니다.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지만 가장 큰 여운은 라울 히메네스의 골이나 산티아고 히메네스의 추가 시간 슛이 아니라 손흥민을 멕시코 팀이 둘러싼 순간이었습니다. 김민재는 자신의 질투를 인정했고 그 미소 속에서 팬들은 손흥민이 한국의 스타를 넘어 상대도 멈추게 하는 상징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축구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점수를 넘어서고 구십 분을 넘어서며 관객들이 계속해서 회자할 이야기가 되는 것, 그리고 손흥민은 다시 한번 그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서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멕시코가 손흥민을 둘러싼 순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스포킹티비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